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저희 자유헌정포럼 티비는 무지막지한 세력들에 의해서 채널이 폭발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헌정포럼은 이에 굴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위해서 사력을 다해서 매진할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세계는 전쟁 중입니다. 부정 카르텔 선거와 함께 온 세계가 미국에 쏠려 있습니다. 국내 제도권 매체인 연합뉴스는 지난 일월 십구일 미 에프비아이가 미국 폴턴, 폴턴 카운티에 있는 선거관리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압수수색 과정에서 칠백여 박스에 이르는 관련 기록을 지금 분해 중에 있다 합니다. 이 부정 카르텔은 국민 모두가 주시하는 바와 같이 한국이 처해 있는 부정선거 논란과 일맥상통하는 바가 있어서 저희 자유헌정포럼은 지난 일월 육일 국회에서 사전투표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한 토론을 가진 바가 있습니다. 이는 국회 국민의힘의 국가안전기획위원회와 공동으로 주최한 행사로서 그 파급은 국회가 드디어 이 사전투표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전투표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서 또 지금 에이맥 등 미르 시스템과 관련된 여러 선거 관련 기-, 기업들에 대해서 연구 중에 있는 그 뭐가 문제인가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출연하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남 창원에서 십칠, 십팔 대 재선하신 권경석 전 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다음은 그 미르 문제 등 에이맵에 대해서 지금 연구하고 계시는 장성태 전 포럼 상무이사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권 의원님.
네.
지금 사전투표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첫째는 국민들이 사전에 투표하든 당일 본투표를 하든 똑같은 절차에 의해서 똑같은 효력을 발생하리라고 믿고 있죠. 그런데 내막은 그렇지 않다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네, 우선 뭐 이 사전투표제는 이천십사 년부터 투표율 제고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유권자에게 그 투표 편의를 확대할 것인가, 여기에 중점을 두고, 어, 실시한 선거제도입니다만은 벌써 십일 년 됐습니다. 그동안의 이 사전투표 시행 십일 년 동안에 나타난 현상은 저는 한 세 가지가 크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총체적으로 어, 원래 투표율 제고를 위해서 만들어진 이 제도가 실제로는 어, 별 효과가 없다. 사전투표율은 올라갔지만은 본투표율이 내려갔기 때문에 전체적인 득표 기여도는 미미하다. 실패한 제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과라도 다른 효과라도 있으면은 그런가 좀 인내를 하든지 수용을 하겠습니다만은 아시다시피 사전투표제의 위헌 위법성 때문에 엄청난 논란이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그 피해는 엄청납니다. 이와 같이 총체적으로 실패한 제도를 지금도 그대로 시행하고 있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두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게 보면은 어, 이 선거는 사전투표제도는 헌법상의 평등선거, 기회균등의 원칙을 무시한 선거다. 그래서 원칙이 예외에 짓밟히는 선거다. 여러분 주객 전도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거는 바로 원칙과 예외 중에 예외가 원칙을 짓밟는 선거다. 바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첫째는 예, 그 평등, 기회균등의 원칙 위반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선거라는 건 똑같은 조건 하에 똑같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어, 그런 그 국민의 주권 행사이기 때문에 평등선거, 기회균등의 선거는 매우 중요한 헌법적 어, 원칙입니다.
그, 네. 예.
그런데 이거 완전히 짓밟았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아, 한번 보십시오. 뭐, 이 사전투표하고 본투표만 편의상 바로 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 우선 이 사전투표는 대한민국 유권자는 누구나 신분증 하나만 가지면 아무데나 가서 투표할 수 있다. 이런 제도입니다. 근데 이거는 본투표와 어떻게 다르냐? 첫째는 신고도 예약도 없이 지 마음대로 아무데나 가서 투표하기 때문에 본투표하고 확연히 구분된다. 여러분, 어, 본투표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선거인 명부라는 게 있죠. 선거인 명부에다가 자기 사인하지 않으면 투표 용지 안 나옵니다. 그런데 사전투표는 그냥 신분증 하나만 달랑달랑 들고 어, 컴퓨터 안에 집어넣으면은 또 이게 맞으면은 그냥 투표 용지가 나오기 때문에 첫째는 선거인 명부가 없다.
그렇죠. 네.
두 번째는 아무데나 가서 어, 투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투표,
왜 선거인 명부를 비치하지 않고 남지 않습니까?
아 그래, 그게 문제입니다. 그건 뒤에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투표 장소를 지 맘대로 선정할 수 있기 때문에 투표 어, 장소의 임의 선택입니다. 본투표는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자기 거주지에. 그래서 이게 이제 첫째 차이가 있고, 또 세 번째는 투표 날을 이틀 중에 또 막 그러면 뭐 본투표까지도 삼 일 중에 하루를 선정할 수 있기 때문에 임의 선정이 가능할 정도로 자유롭다. 이게 세 번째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음, 예, 투표 관리인이 투표 용지가 나오면은 자기 사인을 찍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사전투표는 사인 찍는 거 생략해버리고 투표 용지를 사인을 인쇄해서 그냥 배부합니다.
음, 그, 그 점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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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 용지가 예를 들어 나오면은 요걸 투표 관리인이 딱 보고는 그 옆에 도장을 찍습니다. 어? 막 여기 이제 관리인 도장을 찍는 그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 여기다 자기 개인 도장 내가지고 여기다 꾹 누릅니다.
그래야지 책임성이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이게 말하자면 투표 용지가, 불법 용지가 발견됐을 때 이 과연 불법이냐 아니냐를 식별할 수 있는 삼 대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선거인 명부 일 번, 이 번은 투표 관리인의 에, 인쇄가 아닌 사인. 그 다음에 이제 세월.
그래야 되는데 날인이 안 되고 인쇄된 투표용지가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사전투표만 그렇습니다.
왜, 왜 투표지 직접 날인을 않고 투표 인쇄를 해서 나오는 것입니까?
네. 그게 이제 투표 편의를 위한 목적이다라고 핑계를 댑니다만은 이것 때문에 이 삼 대 말하자면 에, 불법 요인이죠.
네.
어? 불법 증거, 어? 어, 투표지를
아니, 규칙상으로는 그렇게 만들어 놨다면요.
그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어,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지금.
네.
그래서 바꾸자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제가 조사한 바로는 지난번 우리 토론에서도 나왔지만 이 규칙이 새로 신설이 되었습니다.
예. 예. 예.
그게 날짜를 보니까 이천십사 년 일월 십칠일로 되어 있던데 투표용지에 날인이 참관인의 날인이 찍혀 있어야 되는데 인쇄하도록 되어 있단 말입니다.
예.
이건 법을 사, 상위법을 고쳐가지고 규칙으로 만들어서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어, 맞죠, 그죠.
이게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그 법이 법률을 위반한 시행령이죠. 규칙이라는 거는.
음.
시행령이 법보다 우선한다는 법치주의의 근본을 어? 짓밟는 행위입니다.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 예.
그래서요, 저 원 의원님. 그래서 날짜를 보니까 이천십사 년 일월 십칠일로 이게 신설이 됐는데, 이게, 이게 신설이 됐다는 것은 자체적으로 신설이 됩니까?
예.
외부에서 고치라고 해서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그거는 이제 이유는 제가 듣기는 하도 많이 사람들이 몰리니, 예? 그걸 일일이 다 이제 도장 찍다 보면 시간이 걸린다. 음. 투표 관리인이 수백 명을 상대해야 되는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투표 편의 내지 신속한 투표 진행을 위해서 행정 편의죠. 이걸 위해서 이래 만들었다고 이제 변명을 합니다만은 그게 있을 수 없는 말이죠.
그 말이 될 수가 없죠.
아니, 있을 수 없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매우 중요합니다. 투표지가 있으면 이 모퉁이에 보면은 점선이 찍혀져 있는 이 부분을 가위를 가지고 잘라가지고 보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이제 선거인 명부에 사인하는 거, 서명, 투표인의 서명, 그 다음에 관리인의 사인 도장 찍는 거, 그 다음에 투표지에 일련 번호지를 잘라가지고 이 세 가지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투표소에. 그래서 만약에 뒤에 불법 투표지가 어, 확인이 돼서 대조할 필요가 있을 때는 그 투표 용지를 가지고 이 삼 대 에, 증거 자료에다가 어? 바로 대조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 하나라도 문제가 있으면 이거는 불법 용지로 어, 식별이 가능한 거죠.
네, 의원님 다시 한번 좀 건너보면은, 예, 투표용지에 날인을 하지 않고 인쇄해서 용지를 나눌 수 있다 하는 것은 모든 투표용지를 언제 집어넣어도 될 수 있도록 누가 식별할 수가 없도록 만드는 거 아닙니까?
식별이 불가능하도록 된 거죠, 결과적으로.
그렇죠. 어, 결과적으로. 그러면은 이것을 어떤 목적을 노렸든 간에 누군가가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인쇄로 날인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러면 그, 그 규칙을 고친 사람, 그 고친 사람을 우리가 찾아서 누가 지시했고 본인이 알아서 했는지 선관위 자체적으로 했는가를 조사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것이 나는 국민들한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네.
참관인이 없는, 참관인 날이가 없는, 책임이 없는 투표용지가 무더기로 들어갔을 경우 아무런 증거를 잡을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그 규칙을 신설한, 그 제안한 사람, 그 찾아내면 어떻습니까?
근데 그 부분은 입법 과정에 있어서 누가 어, 발의를 하고 또 누가 그걸 의결을 해서 이게 확정이 됐느냐 하는 그 과정을 전부 따져야 되기 때문에 그 사실 자체가 예, 규명하게 된 난해합니다.
네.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 잘못된 말하자면 제도 자체를 고침으로써 이런 부정 소지를 없앤다.
예.
이게 더 중요하죠, 지금.
근데 문제는요, 나경원 저 전 국민의힘 대표가 이것이 잘못된 규칙이다 해서 개정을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개정을 않고 간다는 것은 개정을 안 함으로써 이득을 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죠? 앞으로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 일단은 부정선거의 요인이 되는 이와 같은 증거 대조자를 없애버린 이 제도를 어, 원상으로 본투표와 같이 만들어 놓고 거기에 다른 이제 제도를 시행해 나가면서 입법 과정에서는 문제가 있는 거는 그때 따져봐야 될 문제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규칙을 만들거나 법을 만들거나 입법 기관에 의해서 의결을 거쳐서 만들어진 제도이기 때문에 누가 위반을 했느냐 하는 거는 우선 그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부분은 또 바뀔 수도 있지만은 지금 이 문제에다 시달리다 보면 시정하기 위한 입법 조치 이게 제대로 작용할 수 없으면 유권자의 말하자면 주권 행사 보호에 하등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저 자유헌정포럼 티비 애청자 여러분, 지금 들으신 바와 같이 사전투표는 문제가 많습니다. 이것은 부정을 효축하기 위해서 때 증거를 잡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지금 사전투표를 이대로 둘 것인가 관심을 가지시고 계속해서 저희 헌정포럼과 같이 활동을 같이 해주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요, 우리 장승태 총장님, 지금 에이엠이다 또는 미르시스템즈다 하는 회사들이 문제가 되고 있죠.
네. 예, 예. 예, 예, 예.
지금 어떤 상태로 어떤 오해를 받고 있습니까?
예, 일단은 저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어, globalist의 본산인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서 이천이십 년도 미국 대선을 조작 선거라고 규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조작 선거에 관련된 기관, 나라 관계자들은 사법 처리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또한 이 사전 투표상에 있었던 부정선거로 기인된 전쟁이고 전쟁이 일어날 필요가 없었던 전쟁이 일어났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에프비아이가 일 급 기밀시설이라는 계정을 통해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 안에 보면 한국은, 한국은 부정선거의 테스트 베드다. 그러니까 시험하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파일럿 테스트다. 성능 실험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어디 가요? 한국이요. 저희는 피해자가 아니라 국제 사기 선거 카르텔의 공범이 된 겁니다. 지금 그런 것을 에프비아이가 발표를 했고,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공교롭게 트루스 소셜과 아까 말씀드린 일 급 기밀 시설이라는 계정을 통해서 인용을 하는데 거기서 책임을 질 시간이 다가왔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 올리고 나서 이십팔 일 날 미국 열여섯 개 정보기관의 수장인 툴시 개버드가 이끄는 에프비아이가 전격적으로 조지아주 애틀란타에 있는 선거센터를 급습했습니다. 그래서 무려 칠백 박스 분량의 선거 관련 자료를 가져온 겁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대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이 끝나고 나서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그 사례인데 일만 이천 표 차이로 졌다고 그러지만 내가 이겼다, 이거는 조작된 선거다 하고 한결같이 얘기하고 법적 투쟁을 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박스를 가져오면서 발견된 것은 미인가된, 즉 뭐냐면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투표관리관에 거기도 도장이 들어가듯이 우리 체크하는 관리관에 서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미인가된, 즉 체크가 안 된 삼십일만 오천 표에 대한 미인가 투표지가 있었던 것을 발견했고, 지금 칠백 박스를 에프비아이가 철저하게 검증하는 단계에 있는 겁니다. 즉 조작된 선거에 대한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워딩이 지금 툴시 거버드와 에프비아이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럼 부정선거 카르텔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해부 단계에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예.
그러면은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과 엘살바도르 국가의 부정선거가 협착된 부분이 한국이 연관됐다는 내용은 또 어떤 의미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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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 말씀드리면 아까 테스트 베드, 시험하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파일럿 테스트 장소라고 그랬습니다. 자, 일례로 드리겠습니다. 이번 에프비아이 얘기한 건 뭐냐면 이천이십 년도 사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에서는 사일오 총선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무엇을 한 거냐면 성능 테스트를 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성능 테스트를 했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 미국 대선에 적용하기 위한 성능 테스트를 한 겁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때 당시 때 육십삼 대 삼십육이라는 일련의 패턴이 반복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똑같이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삼일 미국 대선에서 그대로 적용된 겁니다. 그래서 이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뭐 외신을 보시면 알겠지만 세르비아의 데이터 센터가 있었습니다. 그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의 도미니언 시스템 데이터 센터가 있었습니다. 이들이 망이 원래는 분리가 돼 있어야 되고 연결이 안 됐어야 되는데 이들이 패스워드를 통해서 망을 연결한 겁니다. 즉 미르 시스템즈가 어떻게 그러면 에프비아이 지목을 된 거냐면 국가전산망은 망분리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선관위 또는 미국의 어떤 선관위 기관과 개인이 망이 연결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망이 선거기관에 연결이 된 겁니다. 그 연결되는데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김규현 국정원장이 감찰을 했을 때 나왔던 얘기가 뭡니까? 망이 연결돼서 해킹당해서 패스워드가 일이삼사오였습니다. 세상에 무슨 놈의 패스워드가 일이삼사오입니까? 어느 집에서 집에 요새 전자 저기 출입구 하는데 그 비밀번호를 일이삼사오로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요 최근에 뭐라 그랬습니까? 선관위에서 사전투표 기간 동안에 망이 열려 있었다. 외부에서 들어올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베네수엘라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세르비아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중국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북한에서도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아까 김규현 국정원장이 발견했지 않았습니까? 일이삼사오. 근데 이번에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수원 선관위 연수원 사무실에 가면 조그만 현판이 있습니다. 에이앱 서울 센터라고 적혀 있습니다. 현판이 연수원이라는 간판이 크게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그 밑에 요만한 현판에 에이앱 서울 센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가 뭡니까? 수원 연수원이 에이앱의 서울 센터인 겁니다. 전산시설 없다고 얘기했는데 전산시설이 있었던 겁니다. 거기서 뭘 했냐고요? 엘살바도르 부정선거에 관여가 되어 있다는 걸 에프비아이가 발표한 겁니다.
네. 지금 고무적인 것은 국내 제도권 언론들이 보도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눈여겨볼 것이 지난 일월 십구일 연합뉴스가 카운트에 대한 압수 보도를 했죠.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제는 아마 아, 한국 언론도 그 보도를 하지 않을 수 없게 될 것이다.
예, 예.
지금 현 정부는 어느 정도나 그 사건에 대해서 인지를 했다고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습니까?
백 퍼센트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이 밤잠을 설치고 있다는데 그러한 원인도 하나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반응만 안 보일 뿐입니다. 예, 예. 지금 아까 말씀하신 우리 원경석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전투표제에서 사전투표 관리관의 도장이 없이 지금 하는 그런 부정행위와 똑같이 이 지금 풀턴 카운티도 똑같은 겁니다. 사인 없이 미인가된 삼십일만 오천 표를, 즉 유령표를 집어넣은 부분이 저기 된 것입니다.
존경하는 자유헌정포럼 티비 애청자 여러분, 지금 우리는 급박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사한 주권이 부정선거에 의해서 행여 다른 사람들의 표로 둔갑을 하지 않았는지 지금 눈을 똑바로 뜨고 지켜볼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